정말 흥미진진한 경기였어요. 잘했어요, 말레이시아. 마음을 보여줬습니다. 한국에게는 힘든 무승부였지만 그들은 통과했습니다. 축하해요. 순위는 잊어버리세요. 이 같은 경기는 아시아 축구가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며 아무것도 당연하게 여겨질 수 없습니다. 후반전 역전에 재역전을 했다. 동점으로 경기를 마쳤다. 정말 놀라운 경기였다. 하지만 내 생각엔 아직도 한국은 최고의 퀄리티를 갖고 있다고 본다. 모든 것을 통제하며 지배했다. 우리는 아시아 최고의 팀을 맞아 배웠고 많은 것을 느꼈다. 수준 높은 한국은 결승에 갈 것이다. 한국이 말레이시아의 힘든 경기 끝에 겨우 삼 대 삼으로 비겼습니다. 한국은 결국 일 승 이 무를 기록해 조 이 위로 십육 강전에 사우디와 붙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지금 말레이시아와의 충격적인 무승부에 큰 충격을 받았지만 말레이시아 대표팀은 직전까지 두 경기 모두 무득점 패배 이후 극적으로 기적을 써냈다며 감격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전까지 말레이시아에서 영웅 대접을 받던 김판곤 감독의 명예는 바닥으로 떨어졌는데 한국전에서 예상치 못한 경기력으로 무승부를 거두자 다시금 김판곤 감독에게 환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일 무 이 패로 조별 예선에서는 떨어졌지만 피파 랭킹 이십삼 위 한국과 대등하게 싸웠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성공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번 경기 후 말레이시아인들은 말레이시아인으로서 이번 경기는 이길 수 없었기 때문에 너무 기쁘다. 아무튼 다음 경기에서도 대한민국 행운을 빌어요. 역대 최고의 경기, 저는 오십오 세입니다. 이 게임은 저에게 최고의 경기였습니다. 말레이시아 팀에 큰 존경을 표합니다. 라고 흥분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에 한국인들도 한국인으로서는 아쉬웠지만 이번 경기가 두 팀 모두 성장하는 계기가 됐다니 기쁘다. 한국에서 큰 축하를 전합니다. 어제 김코치님의 인터뷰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는 말레이시아 팀이 국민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주고 싶어합니다. 어떤 팀도 처음부터 잘하는 팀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한국인으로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오늘 한국의 허를 찌르는 놀라운 경기를 펼쳤습니다. 좋은 경기를 펼쳤고 말레이시아가 앞으로 아시아를 대표하는 강력한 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라며 축하해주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경기 직후 말레이시아 청소년 체육부 장관은 이 경기 결과가 말레이시아 팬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마음과 영혼을 쏟으면 세상이 알아챌 것입니다. 김판곤 선생님 훌륭해요 라고 감격해했습니다. 또한 말레이시아 매체 뉴스트레이츠 타임즈는 김판곤 감독을 기적의 남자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월드컵 예선 돌파를 주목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는 종료 휘슬을 울린 후 김판곤 감독이 일부 언론을 향해 자신의 실패를 기다리고 있다고 주장하며 분노한 사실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아시안컵 조별 예선에서 이 연패를 하자 부임 이후 놀라운 성적을 거뒀음에도 김판곤 감독을 바로 경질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말레이시아 팔살 하림 기자는 한국과의 무승부 이후에도 이전 패배에 대한 실망감을 지울 수 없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한국전 사전 기자회견에서 한 기자가 계속 감독직을 유지할 수 없을 거란 압박감은 없나요?
Uh, in your position right now, uh, following what happened in Asian Cup, do you think you still have the backup from the F A to to maintain to lead the national team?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자는 대표팀 지휘봉을 잡고 계속 이끌 수 있을 것 같냐? 우린 아직 한 골도 못 넣었다라고 더욱더 사기를 죽이며 김판곤 감독을 몰아세웠습니다.
In Asia Cup two thousand seven, we get one goal. So are you looking that
하지만 이런 비난과 조롱에도 김판곤 감독은 왜 당신은 내일 우리가 이길 거란 생각을 안 하나요?
No, not important. One goal, two goal, not important. Maybe who knows?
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Why you don't expect we can win tomorrow?
그리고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Everything can be happen.
라고 말했습니다. 직전 경기까지 무득점으로 이 연패를 했기에 한국전은 더 큰 차이로 질 것으로 예상되었는데 이런 발언은 허언으로 들렸습니다. 하지만 김판곤 감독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한 말레이시아 선수들은 끝까지 투혼을 발휘했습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경기 후 김판곤 감독은 다시 인터뷰에서 여러분들은 어제는 저를 공격하고 쫓아내고 싶어하더니 오늘은 선수들에게 어떻게 동기부여를 했는지를 묻는군요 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언제나 함께 뭉쳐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일침을 날렸습니다. 우리는 가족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당신들은 그런 것도 모르면서 나를 공격하고 내가 해내지 못할 것이라며 나를 내쫓으려 했습니다. 어제는 나를 비난하더니 오늘은 칭찬하네요. 이에 말레이시아 기자진들은 침묵하며 정적이 흘렀습니다. 일각에서는 지금 베트남이 예선 탈락하고 박항서 감독을 찾으며 후회하는 것처럼 말레이시아도 김판곤 감독을 비난하고 의심하는 목소리 때문에 나중에 김판곤 감독이 못 참고 떠나면 몹시도 그리워할 수 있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최약체 말레이시아를 사십삼 년 만에 본선 진출시킨 게 김판곤 감독인데 본선에서 기대만큼 못했다고 경질 이야기를 꺼내는 게 어이없다고 했습니다. 지금 말레이시아에서는 대표팀을 사십삼 년 만에 아시안컵 본선에 진출시키고 비록 두 경기는 아쉬웠지만 아시아 최강 한국과 대등한 경기력을 펼쳐보인 김판곤 감독에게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축구팬들은 김판곤 감독을 향해 말레이시아 축구계의 방탄소년단입니다. 김오빠 라면서 또다시 영웅시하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말레이시아에서 김판곤 감독은 비티에스급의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 한국과 말레이시아 경기장 관중석에서 굉장히 눈에 띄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노랗게 머리를 물들인 말레이시아 축구팬이었는데 그가 말레이시아의 선전에 감격해서 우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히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데릭 간이라는 서포터로 아시안컵에서 말레이시아 경기를 보기 위해서 오토바이를 판 돈으로 카타르에 갔는데 그곳에서 역대급 경기를 보게 된 것입니다. 김판곤 감독의 극적인 무승부에 감격해 우는 그의 눈물에 말레이시아 국민들도 함께 울었다고 했습니다. 말레이시아 말레이메일은 경기 후 토트넘의 스타 손흥민이 말레이시아의 끈질긴 독창성을 칭찬했다라는 제목으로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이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실망감에도 불구하고 김판곤 감독의 말레이시아 팀이 두 번이나 역전골을 넣으며 이번 조별 예선에서 유일하게 득점을 기록하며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끊임없는 노력을 인정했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은 그들은 끝까지 싸웠고 저는 말레이시아 축구가 창의적인 것을 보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말레이시아는 환상적인 일을 해냈습니다. 축구팬으로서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경기 후 손흥민을 안아주기도 했는데 손흥민도 김판곤 감독의 말레이시아에 대한 예의를 갖춰 응원했습니다. 한국전에서 김판곤 감독은 이날 클린스만 감독에게 한 수 가르쳐줬다는 말을 들을 만큼 한국을 잘 알고 전술을 잘 짜서 승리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날 경기를 본 나인티 미닛의 토트넘 전담 기자 션 왈시는 한국 말레이전을 보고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서 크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후반 추가 시간으로 십칠 분 넘게 뛰면서 삼 대 삼으로 마무리된 경기에 대해 놀람과 동시에 의아함을 나타냈습니다. 왈시는 솔직히 믿기지 않는 경기 결과다. 개인적으로 내가 말레이시아 계열이라는 게 자랑스러운 하루라며 근데 대체 한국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다 라고 의아함을 나타냈습니다. 왈시는 대체 한국 국가대표팀에서 클린스만 감독이 무슨 일을 하는 것인지 전혀 모르겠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결과이기도 하다. 솔직히 진짜 무슨 일인지 하나도 모르겠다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또한 요르단 골키퍼 아메르 샤피는 한국은 상대하기 쉬운 팀이라고 말한 바 있는데 그는 손흥민, 김민재 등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이 많지만 팀 구성 능력은 마치 올스타 팀처럼 느껴진다. 자선 경기라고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 김민재 개인 능력은 훌륭하지만 메시가 있다고 해서 항상 승리하는 것도 아니고 반다이크가 있다고 해서 실점을 안 하는 것도 아니다. 그들도 실수할 수밖에 없다. 결국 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즉 아메르 샤피는 전술이 딱히 없어 보이는 대한민국 대표팀의 조직력, 결집력에 대해 매우 박한 점수를 주면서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서 비판을 가한 것입니다. 이천수도 말레이시아전을 보면서 지금 최고의 문제가 뭔지 아냐, 이렇게 지고 있는 상황에서 전술 변화가 없는 것이라며 선수를 교체해도 기존 선수와 똑같은 자리만 넣는다 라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계속해 이천수는 이 경기는 기다리고 이거 보려고 난리치는 사람이 몇 명인 줄 아냐며 근데 지금 말레이시아 상대로 이러고 있다 라고 한탄했습니다. 이번 경기 후 클린스만 감독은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십육 강 한일전 가능성을 엿보며 한국 말레이전을 지켜본 일본 네티즌들은 어떻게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김민재를 가지고 저렇게 경기하냐며 이 같은 애정어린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한국 클린스만 대신 김판곤 감독으로 바꿔야 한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